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열 명 중 한 명은 앓고 있다는 치매. 치매는 빠른 발견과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행복을 지키는 첫걸음, 합천군 치매안심센터를 소개합니다.
저는 지금 합천군 보건소에 마련된 치매 안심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깔끔하고 아늑한 분위기에 첫 방문인데도 편안함이 느껴지는데요. 이곳 합천군 치매안심센터는 지난 이천십칠 년 전국에서 처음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어떻게 운영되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매안심센터를 방문하면 치매 조기 검진을 위한 검사가 진행됩니다. 만 육십 세 이상 모든 어르신에게 기억력 검사를 실시하는 치매 선별검사. 치매 선별검사 후 인지저하 시 치매인지 아닌지 판정하는 진단검사. 치매 판정 후 치매 원인에 대해 알아보는 감별검사. 이렇게 삼 단계 치매 검사를 진행한 후 맞춤 서비스가 이루어집니다. 또 치매 예방교실에서는 어르신들의 정서적 안정을 위한 원예 심리교실, 전통춤과 손뜨개, 건무도 교실, 실버 브레인 교실, 즐거운 노래교실 등을 운영하면서 집중력과 인지기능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치매는 조기에 발견해 적절히 치료하면 진행을 늦추거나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는데요. 합천군 치매안심센터는 예방부터 사례관리까지 치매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합천읍과 야로, 삼가, 초계면 등 권역별로 마련된 치매 쉼터. 이곳에서는 기억력 향상과 신체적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인지재활 프로그램이 알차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치매 치료제를 복용 중인 어르신들에게는 치매 치료 관리비를 지원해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재가 환자에게는 기저귀와 물티슈 등 조호 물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치매에 걸린 어르신에게는 배회 감지기와 인식표를 보급해 실종 예방에 힘쓰고 있으며 각종 행정 서비스를 통해 치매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치매는 환자뿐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무척 고통스러운 일이죠. 합천군 치매안심센터는 환자 가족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마련돼 있습니다.
치매 환자 가족의 마음을 헤아리는 가족교실과 가족카페. 가족카페는 힐링 프로그램으로 휴 다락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과제빵 교실과 목공예 교실을 열어 작은 위로와 기쁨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치매 가족 카페는 치매 프로그램 참여자와 지역 주민이 함께하는 문화 공연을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마다 개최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합천군은 치매 환자와 가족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치매 파트너도 양성하고 있는데 초등학생 이상이면 누구나 일정 시간 교육 이수 후 가입이 가능합니다.
치매 조기 검진부터 치료관리비 지원, 가정방문 상담과 가족 지원 사업까지 다양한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 합천군 치매안심센터. 예방부터 관리까지 합천군 치매안심센터에서 책임지겠습니다.